일월 이십삼일 오전 식사입니다. 음.
이게 <clears throat> 찌개가 옛날에 꿀꿀이죽 비슷하게 끓였는데 그냥 이것저것 막 냉장고 안에 막 남아있는 음식들, 막 콩나물, 뭐 오뎅, 그냥 뭐 찬밥, 뭐 그렇게 막 또 뭐 또 막 저, 저, 저 뭐라 그러나 막 꼬부라진 고추 한 두 개, 그럼 냉장고 안에서 막 굴러다니는 거, 막 그냥 이런 거 고추 뭐 해갖고 또 신김치, 그 아주 그냥 뭐 그냥 그 저 뭐라 그럴까, 김치 국물하고 김 그냥 김치보다도 김치 국물 남은 거 그냥 아주 거품 이렇게 날 정도로 아주 그냥 그 나는 그런 김치 해갖고 요거를, 그러니까 이제 오뎅찌개 먹는다 생각하고 오뎅하고 콩나물이 주고 이제 밥이 조금 있고 찬밥 반 덩어리 그래가지고 끓인 거에 이제 팔팔팔팔. 근데 밥은 안 넣고 밥은 이제 나중에 식히면서 먹으려고. 그러니까 이제 그 찌개만 팔팔 끓여갖고 밥은 따로 이렇게 식은 밥 위에다 부어갖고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요. 왜냐면 이게 이제 옛날에 우리가 이런 걸 꿀꿀이죽이라 그랬걸라. 이거 꿀꿀이죽. 꿀꿀이죽입니다. 꿀꿀이죽. 옛날에 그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그 부대찌개, 각종 햄이라든가 막 이런 거는 이제 막 뭐 지저분하게 뭐 거기 안에 뭐가 들어있지만 않으면 다 끄집어내 가지고 싹 버리고 그것만 팔팔 이제 끓여가지고 이렇게 옛날에 그 부대찌개 먹는 식. 그리고 지금도 의정부 부대찌개 유명하잖아요. 근데 이제 부대찌개 이제 부대에서 그 짬밥통이 나와갖고 이제 그 당시에 뭐 그렇게 먹었다 그래갖고 뭐 없던 시절에는 뭐 그게 끝내주죠. 뭐 그 햄이라든가 막 소세지 이런 거 들어있는데.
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찬밥 한 덩어리, 찬밥 한 덩어리 넣고 이제 여기 찬밥 한 덩어리, 찬밥이 이제 싹 녹으면서 이제 밥을 이렇게 또 밥 알갱이가 되는 거지. 이게. 부대찌개. 옛날 같은 밥이 이제 좀 상했다 싶으면 이것도 그냥 물로 한번 이렇게 쓱 이렇게 한번 헹궈 가지고 같이 그냥 끓이는 거예요. 팔팔. 그러면 뭐 쉰 거고 상한 거고 균이고 다 죽을 거 아닙니까? 팔팔 백 도 이상 끓이는데. 그렇게 이게 먹는 거예요. 예, 찌개. 이거 냉장고 안에 굴러다니는 거 막, 막 이제 아주 그냥 오래된 김치 국물 뭐 이런 거, 김치 쪼가리, 그 다음에 뭐 콩나물 뭐 이런 거냐, 어, 그런 거 때려 넣고 그거 먹는 거예요. 이거 불대찌개. 요거는 꿀꿀이죽. 요건 꿀꿀이죽이에요. 음. 옛날에 바닷가 어촌 마을에 흉년이 들어가고 이제 고기를 잡는데, 거기 이제 바닷가니까 고기는 생선은 좀 있으니까 굶어 죽지는 않겠죠. 근데 쌀알 하나를 생선 눈알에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끓인 사람들은 미음이니까 그것도 쌀이 하나 곡기가 들어갔다고 살고, 생선만 먹은 사람들은 영양실조 걸렸다네요. 쌀 한, 한 알이 안 들어가가지고. 그러니까 쌀 한 알이 그만큼 중요하다 이런 얘기겠지 뭐요.
지어낸 얘기지만, 어, 쌀. 쌀 한 덩어리. 한 덩어리, 한 덩어리, 한 덩어리. 사람이 보약 많이 먹는 것보다도 밥 한 그릇 먹는 게 보약이라 그래요. 살려면은 밥을 먹어야지. 이 미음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. 쌀을 으깨가지고 끓이면 죽인데 그 죽을 먹을 정도면 뭐 아주 최상급의 그 신체 상태고, 그것도 못 먹는 거 아주 밑에 단계. 그러니까 그걸 걸르고 걸러가지고 저기 저니까 흐려먹은 물, 물을 마신단 말이에요. 그 속을 달래려고. 그거부터 시작하는 게 위 활동의 처음이라 그게요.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금식 기도를 한다고 뭐 보통 삼십 일, 뭐 육십 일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 금식 기도, 저 기도원 가가지고 김숙 금식 기도 굴에 들어가가지고 막 물만 먹어가면서 밥을 굶고 이제 금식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저기 뭐야 저기 그 막 기도하고 나와가지고 한 달 두 달 있다가 나와갖고 밥은 못 먹어요 바로. 그러면 이제 미음부터 그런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아주 멀거는 죽부터 해가지고 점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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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그것도 종류가 있어요. 그거 마시고 마시고 속을 달래고 그 다음 날에는 약간 이제 쌀을 으깨서 이제 그 다음 단계 미음을 먹고 또 그 다음 단계 미음을 먹고 해서 몇 단계 있어요. 그래갖고 나중 단계는 이제는 쌀을 갈아가지고 만들어서 먹는 게 이제 곧 죽이라, 흰죽. 그러면 이제 사는 단계가 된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다음 또 단계는 쌀을 갈지 않고 그냥 밥을, 밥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뭐 물에 이제 좀 이렇게 해가지고 밥알을 먹는 거지. 이제 그 다음 단계는 최고의 상층 단계가 이제 밥알을 먹는 단계. 그러면 이제 사는 거고 그래요. 아, 옛날에 젊었을 때는 기도원도 좀 많이 다니고 기도굴도 가보고 이랬는데, 기도굴이라는 게 다른 거 없어요. 이렇게 굴을 이게 이렇게 쭉 파놔요. 그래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 안에 벽돌로 만들어 가지고 한 뭐 사분의 일 평, 그러니까 가로 세로 구십 센티미터 뭐, 뭐 한, 뭐 한 일 미터 요 정도 공간에 들어가 갖고 그러니까 뭐 사람 겨우 들어가서 이제 앉아 있을 정도지요. 그 누울 수도 없는 거예요. 기도굴이니까. 그런 굴에 들어가 갖고 앉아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무릎 꿇고 어떤 사람들은 편안히 앉고 해가지고 계속 기도하는 거지 뭐요. 기도굴은. 그래서 자기의 그 마음을 정화시키는 거지 뭐요. 기도굴 들어가면은. 예전에 저는 그 저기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운영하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옛날에 조용기 목사가 운영했던 그 오산리 최잘실 최잘실 기도원인가 그 저기 그 저기 가는데 그 저기 그 어디야 저 구파발 지나가지고 통일로로 해가지고 저기로 저기 빠져나가는 그 저기 오산리라고 있어요. 오산리 최자실 기도원 거기 갔었죠. 거기 한 번은 거기는 좀 갔는데 거기는 시설이 잘 돼 있더라고요. 그 당시에만 해도 그런 대로 또 식당도 잘 돼 있고 이제 우거지국 나오고 이랬는데 저는 이제 여러 명이 묵는 육 인실인가? 육 인실인가 얻어가지고 개인실은 비싸겠죠. 육 인실 얻어갖고 이렇게 지내면서 기도굴 왔다 갔다 하고 곧 산책하고 그리고 거기는 예배를 여섯 번 보더라고요. 새벽 여섯 시부터 시작해갖고 두 시간 간격인가 해갖고 육 분가 뭐 칠 분가 팔 분가 해갖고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예배를 해나가더라고요. 새벽 여섯 시부터. 거기는 그런 대로 괜찮고 근데 저기 포천 포천 그 저기 저기 그 기도원 그 있잖아요. 누가 기, 하는 그 여자가 막 그 목소리로 마이크 대고 막 하는 그 저기 할렐루야 기도원인가 포천에는 거기는 막 한쪽에는 그 저기 환자들 암 환자들이 와가지고 한쪽에 다 누워 있더라고요. 이제 그 저기 병원에서 뭐 포기한 사람들이 구원의 손길로 낫는다 해가지고 그리고 거기 물 좋다 그래가지고 거기 물 들어 오는 사람들도 많고 그랬어요. 그 당시에. 지금은 모르겠어 어떻게 된지. 근데 그 당시 벌써 한 뭐 거의 근 사십 년 사십 년 전 얘기 같은데 거의 삼십오 년 사십 년 전. 그때 아 근데 거기는 마이크 데시벨을 높이니까 그 저기 여자 그러니까 그 뭐 목사라 그러겠죠. 목사님 그, 그 운영하는 그 여자분이 그 하는데 어 나 그때 심장이 안 좋아서 머리가 안 좋아서 갔는데 꽝꽝 울리는 거예요. 아주. 아 거기는 뭐 어 나 그 마이크에 그냥 얼마나 그게 데시벨을 소음이 상당히 높, 높게 그 설교를 하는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는 막 꽁꽁 울리더라니까 난 아주. 그 기도원도 갔다 와보고 대부분들 그 왜 이십 대 뭐 삼십 대쯤 되면은 다들 뭐 그런 약간 우울증도 오고 방황도 하고 그러잖아요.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. 그래서 이제 머리 식힐 겸. 근데 예전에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요새 젊은이들은 얼마나 고뇌가 심하겠습니까? 세상 이렇게 불안한데, 전국도 불안하고 취직자리도 불안하고 삶 자체가 불안한데, 우리 기성세대들이 조금 젊은이를 위해서 좀 그 저기 그 주거, 특히 지금 주거가 문제인데 그 저기 주거에 대한 그 걱정을 해소하기 위해서 많은 임대주택을 곳곳에 청년주택이라든가 신혼부부주택이라든가 학생 어? 청년주택, 신혼부부주택, 무슨 뭐 또 무슨 주택 하면서 행복주택 해갖고 막 여러 그런 복지시설을 주택을 많이 지어야 되겠어요. 앞 이제 집을. 그래야 미래가 있어요. 그렇지 않으면 우리나라 이제 미래 없습니다. 이거 젊은 사람들 이렇게 그 저기 뭐야 그 저기 저 저 물론 중국도 지금 그런다는 것 같아요. 뭐 중국도 빈집도 많지만은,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나아갈 길은 지금 젊은이들이 희망인데, 젊은이들이 이렇게 막 요번에도 그 서부지법 가가지고 이렇게 난동치고 다 젊은 사람들이지 뭐 나이 먹은 사람이 그랬겠어요. 근데 안타까워요. 젊은 사람들이 이런 그 폭도가 돼가지고 나중에 그 오래도록 그 전과가 남는다고 이런 건요. 근데 나라를 위하고 뭘 좀 생각하는 마음은 알겠지만은 이게 본인한테는 상당히, 그리고 국가 권력에 대해서 또 상당히 이런 맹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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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유해를 가하면은 본인한테 다 그게 안 좋은 게 온다고 그게요. 그래서 어떻든 젊은 사람들 위주로 해서 지금 다 우리의 꿈이 이십 대인데 지금 이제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 중요한 나이 대 사람들이 지금 우리 기성세대들 때문에 다 배려놓으면 안 되잖아요. 어떻든 기성세대들은 그저 밥이나 먹고 뭐 특별하게 옷 사 입고 어디 뭐 다니는 거 있습니까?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위주로 해서 정책을 펴가지고 미래를 향하는 한국, 대한민국이 돼야 돼서 그 사람들이 나라를 짊어지고 갈 동량 아닙니까? 아유, 여기까 여기까지, 여기까지만 할게요. 밥 먹다 말고 뭔 소리야. 아이고, 그냥. 아이고, 꿀꿀이죽 한번 얘기했습니다. 밥이라기보다도 밥 겸 이야기 겸 겸사겸사입니다. 그죠? 예, 감사합니다. 십칠 분 됐습니다. 예.